안녕하세요. 마지막 배경 그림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주제인 화분과 비교해서 배경은 밝고 벽은 어둡고 사과보다는 배경이 밝고 천은 훨씬 더 밝습니다. 이렇게 개체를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그 색깔의 진하기를 알아보셔야 돼요. 우선 가장 넓은 면적인 배경부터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루리안과 반다이크 브라운 살짝 섞어서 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칠해줄게요. 우리 평소에 개체 칠하던 것보다 훨씬 훨씬 흐리게 물 많이 쓰셔야 됩니다. 지금 제 팔레트의 농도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약간 아래쪽은 보라색을 섞어서 어둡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배경의 아래쪽, 즉 사과와 붙어있는 쪽은 약간 어둡게 칠해주세요. 배경색 다 칠하셨으면 벽을 칠해줄 건데요. 검은색 벽을 검은색 물감을 사용하지 마시고 제가 위쪽에 적어놓은 cerulean blue, 고동색, 보라색, 빨강색을 섞어서 검은색 빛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고 예쁜 검은색 만들 수 있습니다. 아래쪽이 조금 더 어두운 색깔을 띠고 있어서 한 번 더 덧칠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엔 배경보다는 어둡고 사과보다는 밝은 책상을 그려볼게요. 벽 칠할 때 사용했던 색에 고동색 조금 더 섞었습니다. 이번엔 책상 다리 쪽 칠해볼게요. 좀 더 갈색을 섞어주겠습니다. 안쪽에 비운 데 까먹어서 검은색 다시 칠해줬고요. 옆면도 같이 칠해주시면 좋습니다.
천과 맞닿아 있는 부분 그림자로 어두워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두운 색으로 덧칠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천만 그리면 되는데요. 천도 아까 사용했던 무채색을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처음에는 천에서 가장 어두운 색 부분을 칠해줍니다. 원본 보시면서 천에서 가장 어두웠던 부분을 칠해주시면 돼요. 어두운 쪽 먼저 그리는 이유는 천은 워낙 밝게 그려야 되니까 처음에 가장 어두운 데를 그려줌으로써 무조건 그거보다 점점 더 밝게 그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색을 비교하면서 천을 흐리게 묘사할 수 있습니다. 원본 잘 보시면서 흐린 회색으로 조금씩 묘사해주세요. 흐린 색을 사용하라고 강조하는 이유는 천이 하얀색인 것도 있지만 흐린 색으로 했을 때 혹 티가 안 나면 한 번 더 겹쳐 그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처음부터 너무 진하면 고치기 힘드니까 꼭 흐린 색을 사용하세요. 제 팔레트 보시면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흐리게 물을 많이 섞어서 사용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맨 처음에 만들어 놓은 색은 위쪽에 있고 밑에다가 물을 많이씩 섞어서 조금씩 그려주고 있어요. 어느 정도 천이 묘사가 되었다면 어두운 그림자 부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마무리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마무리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두운 데를 굉장히 어둡게 잡아주고 밝은 데를 굉장히 밝게 잡아주는 거예요. 지금 그림자를 나타내는 부분이 조금은 밝아서 어두운 검은색을 묻혀서 어둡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주로 과일의 그림자나 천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 어두워지겠죠? 실제로도 수채화가 마르면서 어느 정도 밝아지기 때문에 유의하셔서 그것까지 감안하셔서 칠해주시면 됩니다.
지금도 주로 과일 밑에 쪽 그림자를 그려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주 좁은 면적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채화로 멋진 유화 명작을 그려보았습니다. 그릴 것이 많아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 전 영상에서 우리가 연습했던 과일 그리기 열심히 하셨으면 이것도 꼭 도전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